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이 맛 복집을 예, 소개하겠습니다. 어, 여기 광명시 하안동입니다. 근데 원래 이게 복집이 없었는데, 어, 제가 그 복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복을 철산동으로 가서 먹습니다. 근데 여기 새로 신규 개업을 했어요. 여기가 그 하안사거리에 청솔 참복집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그 여기는 전부 제가 오늘 까치 복지리를 먹는데 이게 전부 자연산, 음, 자연산 이게 그 국내산이랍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우선 이게 야채부터. 이야, 예, 야, 음, 뭐 여기는 이거 <coughs> 복껍질. 야, 그리고 여기는 좀 이 복 튀김도 서비스 주네요. 음, 그리고 이게 복으로 만든 묵이면 묵, 이것도 서비스 주네요. 음, 아, 이거, 이거 까치복입니다. 까치복. 예, 국내산, 자연산. 아, 아, 복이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촉감이 아주 좋네요. 아, 이거, 아, 음, 음, 아, 맛이 최고입니다.